한미반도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월 30일자 투자 이슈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한미반도체를 유튜브 어딘가에는 정말로 비싸게 너무 잘 팔고 싶어서 미친 사람이 하나 있거든요. 금마가 한미반도체를 여기 1번 자리에서 매수하거나 2번 자리에서 매도하거나 3번 자리에서 매수하거나 여기 4번 자리에서 매도하거나 여기 5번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서 사고 파는 노하우가 있어가지고 한미반도체가 지금 가치적인 위치가 따로 있기는 한데 우리가 이제 한미반도체 가치가 높다고 해서 비현실적으로 지금부터 뭐 200만 원까지 급등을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가 어디까지 장기적으로 갈지는 알아두는 게 중요하긴 하거든요. 우상향의 초입이다 그런 말을 많이 드리는데 우상향의 초입이기 때문에 앞으로 먹을 건덕지가 많지만 그래도 기술적인 분석을 하면은 지난번에 주가가 떨어지던 요런 자리에서 팔고 샀으면 마음고생을 좀 덜 했을 건데, 팔고 샀으면 이 다음에도 좀 팔고 샀으면 마음고생을 덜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나 비중 줄이고 더 싼 구간 오면은 더 사는 그런 단기 스윙에도 관심이 있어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 방송 정말 잘 찾아오셨어요. 제가 조금 주제 넘지만 한미반도체가 가치적으로, 기술적으로, 장기적으로 얼마까지, 그리고 기술적으로 저항선에 대해서 같이 제가 공부한 것들을 알려드려 볼게요. 저희 채널은 한미반도체를 혼자 매매하지 않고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같이 하고 있고요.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도 제가 평균 단가가 17만 2천원이라 적혀 있는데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더 싸게 샀으면 좋겠어서 얼마 전에 딱 일주일 전이네요. 지난주 금요일 날 17만 원에 매수하자고 이 친구가 차트와 수급이 1등이라면서 올라갈 거라고 예언해서 구독자분들과 같이 샀습니다. 결국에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어제 삼성하고 SK하이닉스가 IR 컨퍼런스 행사를 진행을 할 때 HBM에 대해서 공장을 증설하는 거에 대해서 계획이 나왔잖아요. 한미반도체는 장비 회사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가치가 어떻게 되겠어요? 잠깐만 실적 살펴볼게요. 한미반도체를 최근에 매매하시는 분들이 실적을 놓쳤을 수도 있는데 최근 2년 동안 다른 반도체에 비해서는 실적이 좋아요, 나빠요? 솔직히 나빠요. 예를 들어서 주가가 꽤 많이 올라간 SK하이닉스를 한번 검색해 볼까요? SK하이닉스 같은 대형주가 매출이 50% 커지고 영업이익이 2배 커질 때 다시 한미반도체 보여드릴게요. 한미반도체를 보면은 매출액이 12%, 영업이익이 13%밖에 못 올라간 문제가 있는 실적이에요. 근데 한미반도체 잘 생각해보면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작년에 25년도에 공장을 증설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매출액이 많이 커지지 못했는데, 근데 올해는 수요 위주의 반도체 시장이다 라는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그래서 증권가에서 한미반도체 매출을 8천억 정도로 예상을 하는데, 한미반도체가 이번에 하이닉스의 계획이나 아니면 마이크론에 대해서 계획이 나왔던 거 있죠. 공장 증설, 기공시 참여했잖아요. 그래서 내년에 매출액이 1조가 넘게 나올 수 있고 영업이익이 6천억 정도 이상을 만들 수도 있다고 이 증권가에서는 바라보고 있어요. 그게 반영된다라면 그거를 가치 투자라고 하거든요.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는 한미반도체의 영업이익률이 50에서 70% 정도 되기 때문에 증권가에서는 PER을 50에서 70%가 아닌 70배로 보죠. PER 50에서 70배 주면은 한 6천억 정도 이익을, 순이익을 냈다라고 쳤을 때 50배 하면은 30조, 70배 하면은 42조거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19조예요. 그 앞으로 30조까지만 반영돼도 지금 주가에서 50% 상승한 30만 원대, 42조까지 가면 2배 올라간 40만 원대가 가능하죠. 그래서 아마 오늘 방송 보러 오신 분 중에 한미반도체를 잘 아시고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A군들 있죠. 나는 보수적으로 볼 거야. PER 50배. 그러면은 30조의 시가총액으로 30만 원 정도를 보는 거고, B조, 나는 한미반도체를 너무 좋아해. 이익률 70% 달성해서 PER 70배를 찍을 것 같아. 그러면은 40조 시가총액을 보는 거고 주가는 40만 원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A조신가요? B조신가요? 자, 근데 C조가 있어요. C조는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 같은 사람들을 얘기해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한미반도체가 앞으로 보이지 않는 점선이 있는데요. 세력버스가 보이지 않는 점선으로 그래도 30만 원까지는 쉽게 도달할 것 같아서 구독자분들한테 여기 A자리에서 매수하자요. 근데 올라가다 보니까 저항이 있네. B자리에서 팔자고 하고, 그 다음에 지지자리가 나오네. C자리에서 매수해서 저항이 있네. D자리에서 팔고, 그 다음에 조정할 때 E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거는 F자리, 매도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 한미반도체를 비싸게 팔고 싶다고. 좋아요. 자, 그러면 한미반도체를 비싸게 팔아볼 준비를 할 건데, 우리가 생각하는 강력한 무기가 하나 있어요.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과는 한미반도체를 요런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하고 있고요. 주가가 올라가면 파란색 선 부근에서 익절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거 가지고 있어요. 어디까지 올라갈 걸 알고? 파란색 선까지. 자, 근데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오늘 매매 동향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앞으로 소요 시간에 대해서와 목표 주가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실제로 그런 주가를 찍잖아요. 그럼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한미반도체 매도할 때는 매도하자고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날 영상 보러 오셔야죠. 그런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한미반도체 제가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보러 오시면 돼요. 그리고 한미반도체를 매도를 빨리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이런 화살표 지표가 나왔을 때 이거를 세력의 매도 신호라고 하는데, 간혹 세력의 매도 신호가 급박하게 뜨고 주가가 떨어질 때가 있어서 매도할 때는 제가 그래도 구독자분들한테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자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는 게 마음이 편해요. 그래서 한미반도체를 우리 채널에서 매도를 판단하면 영상 찍기 전에 일단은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있고, 이 문자는 구독자시면은 다 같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은 구독하시면 되거든요. 구독하시면 여러분들 번호가 있어야 문자를 보낼 수가 있다 보니까 제 연락처를 여기 적어놨는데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를 오늘 한 통 남겨두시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 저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룹 메시지로 한미반도체 매도할 때는 매도하자고 보내드리니까 참고 한번 해보시고, 우리 오늘 한미반도체 꼭 분봉이랑 그리고 수급 보면서 투자 기간을 설정하는 노하우를 알려드리고 목표 주가를 알려드릴 건데, 목표 주가 알려드리기 전에 요 지표에 대해서 강의를 조금만 우리 채널에서 사용하는 게 있어가지고 강의를 드린 다음에 전략들을 알려드려 볼 테니까 따라와 보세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그러면 한미반도체가 일단은 파란선이 높아지면서 닿을 수도 있어가지고 파란색 선이 높아지면 목표 주가가 조금 바뀌는데 요거는 방송을 자주 오시면은 제가 매일 수정을 조금씩 해드려서 조금이라도 가까운 목표 주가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파란색 선에 대해서 오늘 먼저 공부를 해볼게요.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세로 목표선이라 적혀있어요. 얼마라고 적혀있어요? 25만 1,600원이라고 적혀있어요. 올해에 한미반도체가 실적이 성장한다면 주가가 그 실적의 성장을 반영해서 올라간다는 이론을 사용하여 아직 우리가 꽤 마음 놓고 매매는 하고 있지만 조금 있죠. 조금 막 엄청은 아닌데 조금 저는 마음속에 불편한 게 하나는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2주 남았네요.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해가지고 증시에 참여하고 나면은 고유 명절인 설날 시즌이 옵니다. 상승장이다 보니까 아이 뭐 동생은 부모님한테 용돈을 얼마 준다 하고 뭐 조카들 용돈 얼마 준다 하고 하는데 질 수 없죠. 그래서 설날 때 생각보다 많은 돈이 필요해질 것 같아요. 저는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그래서 현금을 어느 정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뭐 다른 일을 하는 건 아니고 유튜브랑 주식 매매만 하다 보니까 돈을 갑자기 좀 많이 써야 되면 주식을 좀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설날 전에 무슨 장이 있다고 하죠? 현금화 장세가 있다고들 하죠. 그래서 매매 동향 잠깐만 좀 살펴볼게요. 한미반도체를 오늘 누가 그럼 현금을 좀 많이 만들었냐? 일단은 키움증권 개인들이 꽤 많이 팔았어요. 이거 자체는 장투하시거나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너무 기분 좋은 부분이에요. 키움이 많이 팔잖아요. 그러면 가벼워질 때가 많기는 하거든요. 다만 신한투자가 많이 팔면 반대로 무거워져요. 그래서 저는 오늘 매매 동향이 썩 마음에 들지는 않고, 그리고 아직 잠정치긴 하지만 오후장에 외국인이 좀 팔고 있는데 뭐 종가까지 팔지는 모르겠지만 상태가 조금 아쉽기는 해요. 기관이 주포로서 만들어지기보다는 외국인들이 한미반도체를 매매를 잘하는데 21만 원 전후에서 외인이 조금씩 팔고 있는 게 보이긴 해요. 그리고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한미반도체를 단타하던 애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이 오늘은 익절을 좀 챙겨가네요. 얘네가 근데 굴리는 돈이 좀 커요. 이 현금 만든 것만 199억이 지금 장중에 체크가 되고 있어요. 그 이 요놈들은 언제 팔았냐? 분봉 잠깐만 보여드리고 선 하나 긋자면 21만 원 이상에서 여기 자리에서 얘네들이 익절을 좀 챙겨갔거든요.
이런 걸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다음 주에 좀 조정이 시작될 수도 있겠는데 한 5일선 정도까지 밀렸다가 5일선이 밑에 있다 보니까 잠시 좀 음봉으로 밀었다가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정도까지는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이평을 이탈하면 원래 자리로 돌아오거나 요렇게 차트가 만들어진 경우에는 여기랑 비슷한 거예요. 올라가다가 보통 21선까지 올라가다가 21선까지 빠지고 올라가죠. 올라가다 21선까지 빠지고 올라가는 수가 있어요. 마침 2주면은 10거래일이거든요. 지금부터 10거래일 동안 하루에 한 0.5%씩 평균적으로 빠지면은 21선을 터치하고 올라가는 게 계산이 돼요. 그래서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재미없다가 올라갈 수도 있나 정도로는 생각을 하는데 비중을 막 여러분들 다 파세요 같은 그런 매도 자리는 아니죠. 근데 뭐 여러분들 선택에 따라서 오늘 매수했다면은 비중을 줄여가지고 주가가 밀릴 때 제가 이 다이아몬드가 뜨면은 사자고 하거든요. 어차피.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조정을 크게 했다가 올라갈 거라고 한 5% 정도 조정을 생각을 하신다면 혹시 평균 단가가 지금쯤이면 완전 좋은 자리는 아니긴 해서 조금 비중을 줄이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 전략은 다양하다. 그리고 종목을 매매할 때 시가총액이 클수록 보수적으로 기간을 설정하면 한 해 매매가 잘 될 때가 많아요. 한미반도체가 아무리 최악의 상황에 치닫는다 해도 8에서 10거래일 조정하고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오늘 윗꼬리를 다음 주에 세력들은 어떻게 해설할지 상황을 좀 지켜보다가 다음 주에 정말 명절 전 현금화 장세다 완전 확실히 되면은 제가 비중을 한 20에서 50% 정도는 팔고 사자고 말씀드려도 될까요? 물론 이거는 참여하고 싶은 사람은 하고 하기 싫은 사람은 안 해도 되는데 저는 지금 자리쯤에서 뭐 통행세라고 하죠. 통행세를 조금 내놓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통행세 내놓으실 분들은 제가 추매 자리 하나 짚어드리기로 했으니까 받아가시고 주가가 바로 올라갈 수 있죠, 다음 주에. 그래서 고비의 순간으로 일단은 미리 예고를 드리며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25만 원대까지는 쉽게, 그리고 기업의 가치적으로는 30만 원과 40만 원에 뭐가 있다? 저항이 있을 수 있다. 근데 증권가에서 한미반도체 실적에 대한 전망을 조만간 기업 탐방을 통해 가지고 좀 더 정확한 컨센서스가 나올 거예요. 실적의 추정치가 높아지면은 제가 예측하는 목표 주가도 바뀔 수 있죠. 그래서 목표 주가가 더 높아질 거면 너무 좋은 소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아마 한미반도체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런 저항을 이 올해에도 겪어봤지만 한미반도체는 우리가 옛날에 어디서 또 매매를 했었어요? 여기 24년도에도 매매했었는데 요렇게 주가가 여기 좀 확대를 해볼게요. 지금 자리가 어디쯤이다?
여기 있죠, 여기. 저는 여기쯤으로 예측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최근에 수급 주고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윗꼬리 캔들이 나왔어요. 조만간에 맨날 올라가나요? 그 다음 주에 하루만 더 올라가더니 밀렸다 올라가는데 요거 밀리는 게 마이너스 5% 10%짜리 조정이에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우리가 뭐 여기서 팔고 살 자신이 있으면 타점을 드리겠다는 것 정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스스로도 아 그럼 나도 좀 줄여볼까 하시면 매매 판단에 참고해 보시면 재밌겠죠. 대신에 그 다음에 올라갈 걸 위해서 괜히 다른 종목 갈아탔다가 명절 전 현금화 장세는 거의 공평하거든요. 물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러지 마셨으면 좋겠네요. 한미반도체 매매하는 거는 한미반도체만 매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건 제 생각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 방송에서 뵐 거고요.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고 뵙겠습니다. 대신에 다음 주에 조금만 주의해 둘게요. 요 구간. 아, 좋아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